2025 평일농장 야심작 고랑에 hairy vetch 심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작년까지는 부직포를 깔았었는데 올해는 hairy vetch로 토양 유실도 막고 영양도 주고 녹비도 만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텀블러에 몇 줄 할 수 있지? 하나, 둘, 셋, 네 개는 힘들까? 힘들까? 이거는 직접 할 수가 없네. 구멍 뚫어버렸다. 길이가 달라. 세 개. 자, 파종. 자, 옆에 또 같은 식으로 해가지고는 마지막에 물 주겠습니다. 여기까지. 안녕.